유니클로가 16일부터 19일까지 유니클로 감사제를 진행한다. 유니클로 감사제는 소비자들의 관심과 성원에 보답하는 의미로 진행되는 행사다. 전국 유니클로 매장과 온라인 스토어에서 실시되는 감사제는 히트텍 엑스트라웜, 울트라 라이트 다운 컴팩트 베스트, 롱패딩 등을 할인된 가격에 제공한다. 총 2회, 16에서 17일, 18에서 19일에 걸쳐 기간마다 할인 상품을 다르게 구성해 혜택의 폭을 넓혔다. 유니클로 글로벌 플래그십 스토어인 명동중앙점, 온라인 스토어에서는 16일 오전 7시부터 구매가 가능하다. 먼저 16일부터 19일까지 유니클로 대표 상품인 히트텍 엑스트라 웜을 성인용은 5,000원 할인된 14,900원, 키즈용은 2,000원 할인된 12,900원에 구입할 수 있다. 포 알렉산더 왕과 협업한 히트텍도 감사가격에 판매하며 최대 할인폭은 50%다. 16일부터 17일까지 진행되는 감사제 1탄에서는 경량 패딩인 울트라 라이트 다운 컴팩트 베스트를 1만원 할인한 39,900원에, 부드러운 감촉의 립 터틀넥 스웨터도 1만원 할인한 19,900원에 판매한다. 18일부터 19일까지 진행되는 감사제 2탄에서는 롱패딩 심리스 다운 롱코트를 3만원 할인한 16만 9천원에 제공하며, 이외에도 후리스 소재의 도톰한 티셔츠 등을 감사가격에 선보인다. 감사제 기간 동안 유니클로 매장 및 온라인 스토어에서 10만원 이상 구매한 고객들에게는 유니클로 미니 토트백을 증정한다. 온라인 스토어에서는 12만원 이상 구매 시 미니 토트백과 더불어 에코백을 선착순으로 증정하는 추가 혜택도 제공된다.